오늘 새벽 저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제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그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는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기를 원하고 이번 한 주도 주와 동행하면서 승리를 맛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한 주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울과 다윗의 사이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블레셋이 그일라 지역을 공격했다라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일라는 유다 지파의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던 한 성읍입니다. 블레셋 영토와 가까웠고요. 그래서 블레셋의 기습 공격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처럼 그일라가 공격을 받는 그런 상황에서 이 땅을, 이 성읍을 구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연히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입니다. 자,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일라를 구하는 사람은 다윗입니다. 그일라를 구하기 위해서 다윗이 사람들과 함께 그 성읍에 들어갑니다. 다윗은 그곳에 들어가기 전에 무슨 행동을 보입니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것인데요. 여러분, 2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자기의 힘과 또 지력과 군사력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이 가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의 그 가라 하는 음성에도 불구하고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이를 만류하죠. 왜요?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형편이 지금 계속해서 도망자의 형편입니다. 이 다윗의 상황이 남을 도와줄 때가 아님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이때 다윗은 자기 뜻대로 결정하지 않고 또다시 하나님께 묻고 똑같은 답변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행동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것이 그가 보여주는 삶의 자세였습니다. 자신에게 능력이 있다고 해서 섣불리 나가지도 않고요. 그리고 자신에게 능력이 없다고 해서 비굴해지지도 않습니다. 오래전에 골리앗을 상대할 때와 똑같습니다. 자, 그의 삶은 그의 능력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좌우되었습니다. 골리앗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자신의 능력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대로 살았습니다. 그게 그가 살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능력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자신의 삶의 수준은 자신의 소유와 능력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그게 세상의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다들 자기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밤낮 가릴 것 없이 힘을 쏟아붓습니다. 능력의 크기가 곧 자기의 삶의 수준을 결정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게 보통 세상 사람들의 세계관이고 그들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기도 하죠. 항상 내 능력 키우기 위해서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자녀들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자녀들도 그들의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것을 투자해 줍니다. 왜요? 능력의 크기가 삶의 크기를 좌우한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이처럼 열심히 살아내는 것, 허비하지 않고 땀 흘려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은 칭찬의 대상이 됩니다. 박수 받아야 되겠죠. 하지만 그러한 노력 속에 하나님에 대한 인정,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지분이 없다면 이 모든 노력은 재고되어야 합니다. 노력과 땀방울의 양으로 치자면 여러분, 바벨탑이야말로 가장 많은 인간의 성실함이 집약된 사건 아니었습니까? 수많은 노력과 땀방울이 들어간 사건이었지만 그곳에 그들 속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 탑은 무너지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 세대를 사로잡고 있는 세계관은 바벨탑 정신입니다. 바벨탑 정신이 무엇입니까? 너의 힘으로 너의 인생을 구축하라 입니다. 바꿔 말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라. 너만의 왕국, 너만의 세계를 네 힘으로 만들어라 라고 합니다. 탕자가 유산을 가지고 집을 나갔던 것도 아버지로부터의 독립, 자기만의 나라를 구축하기 위했던 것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보자면, 이러한 세상의 보편적인 세계관에서 보자면 다윗은 전혀 다른 길을 걷습니다. 어떤 일을 행하든 하나님께 묻지요. 힘이 있다고 떵떵거리지 않습니다. 또한 힘이 없다고 고개 숙이는 법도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의 크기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다윗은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만히 있어라고 하면은 아무리 힘이 있어도 그는 걸음을 멈춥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이런 믿음으로 이 구성된 믿음의 신앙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내 삶을 맡기는 것, 그리고 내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내 능력 크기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크기대로, 주님의 뜻의 방향대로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것, 그게 신앙이지요.
얼마 전에 저희 교회에서 한 집사님과 그분의 딸이 주일 예배에서 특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특송의 노래 찬양의 제목이 요게벳의 노래였죠. 그래서 모세를 이렇게 떠나보내는 그 어머니의 기도로 구성된 노래였는데 그 찬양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그 하나님의 손에 뭘 맡깁니까? 너의 삶을 맡긴다 예요. 그리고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님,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하나님의 손에 너의 삶을 맡기고 너의 삶을 드린다. 그 고백 앞에서 우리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하고 함께 또 주님께 믿음으로 고백했던 시간을 가졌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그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 내 손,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우리 인생을 맡기는 것이 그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능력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은 결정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능력이 없을 때에도 고개 숙일 필요가 없고요. 우리의 능력이 많을 때에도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에 비해서 정말 부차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다윗 보십시오. 이렇게 살아가는 다윗이 한 번 더 하나님의 손에 그 은혜를 경험하는데, 자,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모든 군사 이끌고 그 그일라 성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도 다윗을 사울에게 내주려고 합니다. 그일라는 다윗에게 은혜를 입고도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다윗을 내어주려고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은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습니까? 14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어떤 일이 벌어진 겁니까? 하나님의 손이 한 번 더 다윗의 삶을 인도합니다. 사울의 손도 그리고 그일라의 손도 다윗을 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손이 그것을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붙잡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하나님의 손이 결국은 승리하지요. 다시 한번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삶을 맡긴 다윗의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또 승리가 경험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놀라운 믿음의 여정같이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믿음의 여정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능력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의 삶은 좌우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을 오늘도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우리의 삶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달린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